아멘.
누구든지 칭찬을 들으면 힘이 생기죠? 할렐루야 찬양대 잘하셨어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런 아주 유명한 책이 있고요. 특히 남성들은 저를 포함해서 칭찬에 약합니다. 양은수님의 사랑과 행복의 초대라는 책에 보면 그 유명한 못을 박는 얘기가 나오죠. 어느 날 여러분들의 남편이 망치를 들고 벽에다가 못을 꽝꽝 이렇게 박고 있어요. 그것을 본 아내가 이건 연습해야 돼요. 어떻게 그렇게 못을 잘 박으세요? 이렇게 칭찬을 한마디 딱 하면 여러분들의 열 명의 남편 중에 열 명의 남편이 하는 말이, 야! 어디 못 박을 때 또 더 없냐? 이런다는 거예요. 왜? 잘한다 그러니까 더 잘하고 싶어서. 이번에는 옆집에 사는 아주머니가 지나가다가 에이, 어떻게 그렇게 못을 잘 박으세요? 이렇게 칭찬을 하면요, 여러분들의 남편은 망치를 가지고 옆집에까지 가서 남의 집 벽에다가 못을 꽝꽝 박아주는 거예요. 왜 그래요? 칭찬하니까 더 잘하고 싶어서. 그런데 누가 연구를 해보니까 못은 아무리 잘 박아도 못 박는 거라는데, 이거는 알아들은 사람만 웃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많은 사람들에게, 더위로 지친 사람들에게 될 수 있으면 칭찬을 많이 하시고 초대교회의 집사님들처럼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문제는 누구한테 칭찬받느냐가 중요해요. 동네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은 이장이 되시더만요. 요즘에는 아무나 이장 못합니다. 충남 도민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람은 도지사가 될 수 있고, 전 국민들로부터 인정받고 또 칭찬을 받는 후보가 대통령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저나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로부터도 칭찬을 받아야 되겠지만 아멘을 준비하세요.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될 뿐만 아니라 영원히 시들지 않는 생명의 면류관을 상급으로, 상급으로 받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아멘.
근데 문제는 주님으로부터도 무엇으로 칭찬을 듣느냐가 더 중요한데, 착하다, 좋은 일 했다, 성품으로 칭찬받는 거 중요하고 합격을 했구나, 승진을 했구나, 능력으로 칭찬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으로부터 믿음이 크다고 칭찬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시면 한 백부장이 예수님으로부터 믿음으로 큰 칭찬을 받게 되지요. 시작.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할렐루야.
아멘.
이스라엘 중에서 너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내가 오늘 처음 본다. 이 말은 내가 대한민국 다 돌아다녀 봤는데 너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내가 오늘 처음 본다. 이렇게 다시 한번 예수님으로부터 믿음으로 칭찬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믿음이 크다고 칭찬을 받으려면은 예수님이 백부장을 무엇을 근거로 칭찬했는가를 알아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에 들어가십니다. 한 백부장이 나와서 간절히 구합니다. 백부장은 밑에 부하가 백 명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 하나 들어봤더니 예수님, 우리 집에 하인이 있는데 중풍병 걸려가지고 몹시 괴로워합니다. 고쳐주십시오. 그런 내용이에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적어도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간구하는 내용이 자신의 어떤 문제가 아니고 어쩌면 소홀히 여길 수도 있는 하인의 질병을 고쳐달라고 간구하는 걸로 봐서 참으로 칭찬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훌륭한 성품의 소유자구나, 그런 생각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 힘도 안 들이시고 뜸도 안 들이시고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주님의 능력과 권세와 보혈의 공로로 저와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과 영혼의 고질적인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가서 고쳐줄게. 그랬더니 백부장이 하는 얘기가, 아니 예수님, 날씨도 더운데 사실은 거기는 우리보다 더 덥잖아요. 저희 집에까지 오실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냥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그냥 말씀만 하세요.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예수님, 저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입니다. 백부장 위에는 천부장이 있어요. 그리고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습니다. 열 명의 십부장이 있어요. 그런데 위에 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이리 와라 그러면 오는 거고, 저쪽으로 가라 그러면 가는 거 아닙니까? 또 저희 집에 종이 있습니다. 종 보고 이거 해라 그러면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백부장이 아니시고 천부장이 아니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권세와 능력을 받으셨는데 그냥 말씀만 이 자리에서 하시면 집에 있는 내 하인의 중풍병이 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백부장을 믿음이 크다고 칭찬을 하셨는데 무엇을 근거로 칭찬을 하셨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됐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고?
들으시고
누가 한 이야기를 들으시고? 백부장이 한 이야기를, 백부장이 한 말을 귀로 들으시고 놀라셨어요. 무슨 말씀이냐? 우리 예수님은 무엇을 근거로 믿음이 크다고 칭찬하셨는가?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와서 한 일이 없어요. 그냥 입으로 몇 마디 말씀드린 게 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백부장이 한 말을 들으시고 너 정말 믿음이 크구나 칭찬하셨어요. 말을 근거로 칭찬을 하셨다면 오늘 우리들도 눈만 뜨면 입을 열어서 하는 말을 우리 주님이 다 들으시고 어떤 말은 아, 너 참 믿음이 크구나 칭찬하시지만은 또 어떤 말은 어찌하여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렇게 책망하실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야당인지 여당인지 아군인지 적군인지 사드와 북핵 문제를 두고 논평하는 걸 보면 러시아와 중국이 같고 미국과 일본이 같잖아요. 어디가 우리 쪽인지 어디가 우리를 반대하는지 대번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보다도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입으로 하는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믿음이 있는지 믿음이 없는지 믿음이 큰지 믿음이 작은지 믿음이 흔들리는지 믿음이 반석같이 든든한지 대번할 수 있으니 입으로 하는 말이 칭찬받을 만한 믿음의 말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열두 정탐꾼들의 보고 내용을 아시죠? 한 지파에 한 사람씩 약속의 땅에 미리 보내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보고해라. 그래서 열두 명이 똑같은 기간 동안에 똑같은 것을 보고 와서 보고를 하는데 보고 내용이 다릅니다. 열두 명 중에 무려 열 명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이고, 거기 가보니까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는데 얼마나 기골이 장대한지 그들과 비교해 볼 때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못 갑니다. 안 됩니다. 큰일 났습니다. 해봐야 별 수가 없습니다. 뛰어봐야 벼룩입니다. 그랬어요. 벼룩을 아시나요? 이 녀석은 뛰는 게 취미래요. 어떤 사람이 벼룩을 한 마리 잡아다가 병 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뚜껑을 딱 닫았어요. 근데 벼룩은 뛰는 게 취미니까 팍딱 뛰었어. 그랬더니 벼룩이 머리가 이 병 뚜껑에 닿아가지고 똑 떨어졌어. 뛰면 똑 떨어지고 뛰면 똑 떨어지고. 그때 벼룩이가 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뛰어봤자 벼룩이다. 근데 중요한 거는 주인이 어느 날 병뚜껑을 열었어요. 뛰면은 얼마든지 뛸 수 있는데 병뚜껑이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 속에 갇혀있는 그 벼룩은 오늘까지도 뛰어봤자 벼룩이다. 그러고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이게 메뚜기 콤플렉스라는 거예요. 해보지도 않고 시도도 않고 노력도 않고 아예 두려워서 겁을 집어먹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해봐야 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뛰어봐야 벼룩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얘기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은 믿음이 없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열두 명 중에 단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보고를 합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밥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했어요? 여러분들 앞에 밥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먹으면 되는 게 아니라 꼭 감사기도를 먼저 하고 어, 그 다음에 밥을 잡수시면 되겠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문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취할 수 있습니다. 정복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는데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다 함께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그랬어요. 어떻게 됐어요? 뛰어봤자 벼룩입니다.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은 곧 자기들이 한 말이 하나님의 귀에 그대로 들렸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귀 들린 대로 행하셔서 메뚜기처럼 광야에다가 코박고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해봅시다. 하면 됩니다.
아멘.
올라갑시다.
아멘.
그래가지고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요, 믿음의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야 우리 주님이 그걸 그대로 들으시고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시는 거죠.
아멘.
문창모 장로님이 계세요. 감리교회 장로님이십니다. 원주 지역에 사셨어요. 이분은 북한에서 내려오셨는데 전 서울 세브란스 병원의 병원장도 하셨고 팔십육 세에 국회의원도 하셨어요. 물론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근데 이분이 한 삼사십 년 전에 어느 집회에 와서 간증을 하셨는데 제가 맨 앞자리에서 그 간증을 듣고 영원히 잊지 못하는 은혜를 받게 된 거죠. 병원장 그리고 장로님이세요. 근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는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에서 결정된 사항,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 그 앞에서는 세 마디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층도 합시다.
합시다.
이번엔 조그맣게 냅시다.
냅시다.
냅시다는 조그맣게 해야지 괜히 크게 했다가 돈 많이 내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근데 이 문장로님은 어떤 경우에라도 교회에서 결정된 거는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좋습니다.
아멘.
합시다. 냅시다. 그랬더니 그 하는 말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아멘.
들린 대로 행하시고 믿음이 크다 칭찬하시고 복을 주셨다.
아멘. 아멘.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좋습니다의 반대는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저만 그냥 할게요. 싫어요. 합시다의 반대가 못해요? 뭐예요? 못해요. 냅시다의 반대가 뭐예요? 우리 당진 버전으로 하면 없슈. 근데 보세요. 누가 무슨 일 좀 하자 그럴 때 싫어요, 못해요, 없슈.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믿음이 있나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룩한 일에 쓰실까요? 역사하실까요? 아니잖아요. 백부장처럼, 문장로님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루실 줄로 믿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말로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렇게 칭찬받는 믿음을 가지게 되면 어떤 결과가 오게 되느냐? 백부장이 하는 말을 들으시고 믿음을 크게 칭찬하신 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할렐루야!
아멘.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아멘.
그랬더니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믿습니까?
아멘.
근데 보세요. 그냥 더 보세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큰 믿음을 가진 말을 들으시고 칭찬하신 후에, 자, 너희 집의 하인 중풍병자의 병이 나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렇죠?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이 말은 뭐예요? 이 백부장은 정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자기 집에 있는 하인 중풍병이 나을 줄로 믿었기 때문에 믿은 대로 낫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은 대로 되는 거예요.
어느 부흥 강사가 시골에 있는 조그만 교회에 부흥회를 하러 갔는데 첫날 저녁에 딱 나와서 부흥회를 인도하다 보니까 그 교회에 단 하나밖에 없는 장로님이 독감이 걸리셔가지고 집회에 참석을 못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래서 저녁 부흥회를 다 마친 후에 담임 목사님 모르게 신실하신 여자 전도사님을 불러서 내가 그 장로님 댁에 가서 독감이 걸리셨다라는데 안수하며 기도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나을 겁니다. 그랬더니 여자 전도사님이 안 돼요. 왜 안 됩니까? 장로님 독감에 걸렸어도 부흥회는 되는데 괜히 강사님이 장로님한테 가까이 갔다가 독감을 옮아버리면은 부흥회를 망쳐서 안 됩니다. 그리고 집을 안 알려주시는 방법이 없었겠죠? 전도사님은 집회를 위해서, 부흥회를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이튿날 새벽 집회가 끝난 후에 아무래도 이, 이 부흥 강사가 장로님 댁에 가고 싶어갖고 전도사님 다시 불러가지고 안내 좀 하세요 그랬더니 안 됩니다. 독감은 전염됩니다. 강사님 독감 걸리면 부흥회 중간에 그만둬야 됩니다. 이제 못 갔어요. 낮 집회 다 끝나고 점심 먹고 났어요. 저녁 집회까지 이제 시간이 많이 남아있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전사님 불러가지고 아주 강압적으로 서세요! 앞서가세요! 장로님 댁에 갑시다! 그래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대문을 딱 열라고 그러는데 대문을 열기 직전에 전도사님이 온몸으로 대문 앞에 가로 이렇게, 예? 막으면서 하는 얘기가 안 됩니다. 독감 걸리면 부흥회 못합니다. 그리고 안 열어주는, 비키세요! 들어갔어. 방 앞에 가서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이 안 됩니다. 비키세요! 들어갔어요. 전사님 일로 오세요. 장로님 놓고 주여 당신께서 역사하셔서 독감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했어요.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그 자리에서 장로님 독감에서 고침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여자 전사님 독감 옮았습니다.
아멘.
왜 웃으세요? 믿은 대로 된 거예요.
독감이 전염될 줄로 믿으면 믿음대로 <laughs> 독감이 걸리는 거고, 죽을 줄로 믿으면 죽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런 말씀인데, 이왕이면 낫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왕이면 잘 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해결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지. 싫어요? 못해요? 없이요? 안 돼요? 죽겠시요? 이러면요, 진짜 자기가 한 말대로 돼요. 사실은 제가 여러 그 순서가 있어서 중간에 말씀을 하나 생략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배 타고 가다가 예수님으로부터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책망받았거든요. 왜 책망받았습니까? 배를 타고 예수님과 함께 가다가 풍랑을 만나게 되니까 너무 무서웠어요. 예수님 보니까 배 뒤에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셨잖아요. 근데 이 제자들은 너무 무서워가지고 예수님 막 깨우면서 예수님 저희 좀 살려주세요. 저희들 죽게 생겼어요. 이랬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어나셔갖고 책망하셨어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죽는 소리 했다 이거지. 여러분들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안 받으려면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이제 전복되게 생겼다, 예수님 주무신다 그러면요, 예수님 깨울 생각하지 말고요, 그냥 같이 주무세요. 진짜. 아이고, 그 상황에서 잠이 옵니까? 목사님은 주무실 수 있습니까? 야라 모르겠다. 예수님이 내 배에 함께 계시니까 배가 뒤집어지게 되면 주님께서 어? 해결해 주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그냥 믿고 주무시자고요. 여러분들 가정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신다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잘 될 줄로 믿으시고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교회도 잘 될 줄로 믿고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달의 이민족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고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딱 들으시고, 아하, 믿음이 있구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